요즘 식혜로 떡볶이를 아주 아주 쉽게 맛있게 만들 수 있다길래 한번 도전해본다. 재료는 앞부분에 엄청 빨리 지나갔기 때문에 더보기란에. 어묵은 이쁘게 잘라준다. 이렇게 세모와 네모로. 이쁜가? 오늘의 주인공 식혜를 따준다. 진짜 더럽게 안 따지네. 식혜는 거름망에 받쳐서 국물만 따라준다. 고추장 두 스푼. 화, 화난 거 아니다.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. 간장 한 스푼. 물에 불렸던 떡과 준비된 어묵을 넣어준다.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완성이 아니잖아. 대파가 빠졌잖아. 아무리 찾아도 대파가 보이지 않는다. 그래, 이 녀석이다. 이 녀석이 가져간 거다. 나 오랜만에 유튜브 찍는 건데. 아쉬운 대로 삶은 달걀 하나를 넣어주었다. 모양이라도 있어 보여야지. 문제는 대파 찾다가 국물이 다 졸아버렸다. 왠진 모르겠는데 이거 반 이쁘게 가르면은 좋을 것 같아. 아, 제발. 망했다. 먹어보겠다. 어? 어릴 적 분식집에서 먹던 그리운 맛이 난다. 근데 좀 많이 달다. 식혜떡볶이 다음엔 좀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 한 번 더 해야지. 끝!